인터넷 방송 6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회론 두 번째 시간 가지면서 교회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를 말하고자 합니다. 교회 정의를 한 세 차례 나누게 되는데 오늘 그 첫 번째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우리 형제 소스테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히 구별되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그 각처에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분의 이름으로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교회란 무엇하는 곳인가? 라는 제목을 붙이면서 오늘 생각하고자 합니다. 교회란 말은 헬라어로서 에클레시아라고 읽습니다. 이 말은 하나의 공동체란 말입니다. 주님께서 받으신 모든 성도들의 모임 또는 땅 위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합하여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뜻은 밖으로 불러 모으다, 어디에 있는 것을 불러 모은다는 거죠. 즉 죄악 세상에서 불러 모아진 성별된 자들의 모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론 첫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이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 부분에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야 하는 것 같이 말씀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템플이라고 하면 되겠느냐고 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절이 연상되니 아니 된다고 합니다. 교회당 짓는다는 말이 귀에 많이 거슬리는 것 같습니다. 예배당 짓는다라고 말을 하면 촌스러운 것 같이 여겨집니다. 그런데 교회란 말 원 뜻을 보면 교회는 주님께서 죄악된 세상에 있는 자들을 불러내어 따로 구분지은 무리 성도로 성별되게 불러 모은 무리라는 사실을 분명히 에클레시아라는 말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 성도들이 모인 장소가 되는 건물이면 교회당, 예배하는 곳이므로 예배당이라고 칭하는 말이 타당한 것입니다. 무슨 새로운 단어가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병에 물을 담으면 물병이 됩니다. 병에 물을 담으면 물병이 되고 그 병에 기름을 담으면 기름병이 됩니다. 참기름을 담으면 참기름병이 되고 거기에 어떤 기름을 넣든지 그 내용물에 따라서 병 이름이 달라집니다. 병에 간장을 담으면 간장병이 되고 병에 술을 담으면 술병이 됩니다. 병은 하나인데 그 병에 무엇을 담는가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집을 지어놓고 그 집에서 술을 팔면 술집이 됩니다. 집을 지어놓고 된장을 팔면 된장집이 되는 것입니다. 집을 지어놓고 나그네가 쉬어가는 곳이라면 여관이나 여인숙이라고 합니다. 집을 지어놓고 학생들이 모여서 과학을 배우고 과학을 가르친다면 그는 학교가 됩니다. 집을 지어놓고 누가 모이는 것인가에 따라서 집의 이름이 붙는 것입니다. 집을 지어놓고 치안을 맡는 자들이 일을 하면 경찰서라고 합니다. 집을 지어놓고 성별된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한다면 예배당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내 속에 누가 나를 지배하는가에 따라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알게 됩니다. 내가 만일 악을 생각하고 악한 일을 꾀한다면 나는 선한 자가 아닙니다. 악인입니다. 그러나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이제 어떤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분 곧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로마서 8장 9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곧 우리는 외형보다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성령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다시 말을 한다면 교회 짓는다라는 말을 개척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 전하는 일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건물을 건축하면서 교회 짓는다 라는 말은 잘못 사용하는 단어라고 봅니다. 예배당이 태풍에 무너진 것을 교회가 무너졌다는 말 역시 단어를 잘못 사용한 것입니다. 예배당 또는 교회당이 무너졌다라고 해야 옳은 말입니다. 교회가 무너졌다고 하면 주님께서 따로 세우신, 불러내신 성도들 무리가 모두 흩어졌다는 말로 들려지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무리가 단 두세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 무리가 두 사람이든지 세 사람이든지 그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 무리가 두 사람이지만 교회라 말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교회가 무너졌다는 말을 사용한다면 아니 되는 말입니다. 그 무리가 모여 예배하는 곳 예배당 또는 교회당이 무너졌다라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가르칠 교자입니다. 가르치기 위하여 모이는 곳입니다. 교자는 가르칠 교자입니다. 학생이 학교에 가면 배우는 일의 도구는 교과서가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서도 사용하는 교과서는 성경책과 찬송가입니다. 성경에서 배우는 것은 많은 것이 있겠습니다만 그 많은 책들 속에 세 가지 정도를 기본으로 한번 삼아 봅니다. 성경은 인류의 구원을 말하는 글이 있습니다. 성경 기록들을 탐구하라. 너희가 그것들 안에서 영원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거니와.
그것들 곧 나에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들이라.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 이것들은 기록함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믿고 그분의 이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를 영화롭게 하는 방법을 말하는 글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지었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위해서 지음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야겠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하는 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성경을 믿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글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그 성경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졌단 말이에요. 하나님 감동으로. 어떤 사람은 여기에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마귀가 말한, 예수님과 마귀가 대답하는, 대화하는 것을 보니까 마귀가 말을 하고 예수님이 말을 했는데, 또 사람이 말을 했는데, 아브라함이 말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냐, 그러면서 항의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한 얘기를 할까요? 그 얘기는 바로 이렇습니다. 한 사람이 말을 합니다. 너 공책과 펜을 가지고 오너라. 그래서 한 사람이 공책하고 펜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것을 너가 기록해라. 그래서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기록하는데 갑돌이가 어쩌고 또 얼돌이가 어쩌고 그러면서 얘기를 이어나갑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거기에는 물개 얘기를 하고 물개가 소리를 지르는데 어떤 얘기를 했고 뭐 어쩌고 그걸 썼습니다. 얘기한 것을 썼습니다. 그 쓴 것을 이제 읽어봐라. 갑돌이가 어쩌고 읽었습니다. 얼돌이가 어쩌고 읽었습니다. 물개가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읽었습니다. 거기에 누구 얘기냐 그게? 갑돌이 얘기냐 얼돌이 얘기냐 물개 얘기냐. 물개 얘기도 있고 갑돌이 얘기도 있고 얼돌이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냐? 그러면 그거 누구 얘기라고 보느냐 라고 물을 때 누구 얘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갑돌이 얘기도 있고 다 있었지만은 그 얘기는 그 얘기를 한 그 사람, 기록한 사람 얘기가 아니고 그 얘기를 받아 적게 한 사람이 적어라 하고 얘기를 시작한 그 사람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면서 쭉 얘기하신 것을 모세가 기록을 했습니다. 모세가 기록했다고 모세의 얘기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모세에게 이러한 말을 기록해라 하고 지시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부흥회나 어느 특별 집회에서 은혜 충만과 신앙의 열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그 열심이 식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있습니다. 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주일날 내 본교회에서 출석하여 예배하는데 은혜가 없다고 하여 특별 세미나 또는 부흥 집회 소식을 듣고 그것을 달려갑니다. 우리는 무디 선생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무디 선생님의 집회에 감격하여 은혜를 받고 어느 분이 말을 합니다. 이번에 받은 은혜가 나의 일평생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할 때 무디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했었을까요? 무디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흥회 때에 받은 은혜로 한평생을 보내고자 하는 사람은 마치 하루 아침에 먹은 조반으로 한평생을 지내고자 하는 사람과 똑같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흥 집회 때 받은 감동은 3개월이 멀다 하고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사랑하고 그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신앙의 퇴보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 줄거리를 알게 되고 이해하는 사람으로 말씀으로 설교를 들을 때 많은 감동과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모이는 곳입니다. 모을 회자이거든요. 가르칠 교자에 모을 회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칼 또는 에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칼은 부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에다라는 말은 일정한 장소에 모으다입니다. 신약에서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불러낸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이나 신약의 뜻은 같은 내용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불러 일정한 장소에 모인 거룩한 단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모이지 아니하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가 모인 그곳이 건물이면 교회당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은 나는 예수님을 누구보다 철저하게 믿고 내 믿음은 변함이 없고 확고부동하다라고 간증을 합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예배당에 성도들과 함께 모이는 일을 피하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사실상 예수 믿는다는 말을 하지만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우리의 함께 모이는 일을 피하지 말고 서로 권면하되 그 날이 다가옴을 너희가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봅시다. 초대교회 부흥의 비결은 어떤 연예인을 세우고 특별 간증인을 세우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날마다 한 마음이 되어 성전에 거하고 집으로 집에서 집으로 돌아가며 빵을 떼면서 단일한 마음으로 즐겁게 자기들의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백성에게 호감을 얻으니 주께서 구원받아야 할 자들을 날마다 교회에 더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말씀입니다.
여기에 어떤 연예인을 세웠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여기에 어떤 간증인을, 특별한 간증인을 세웠다는 얘기 없습니다. 유명한 강사를 세웠다는 얘기 없습니다. 오직 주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여 그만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백성에게 호감을 얻었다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 마을에 호감을 얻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호감을 얻지 못하면 모여들지 아니합니다. 교회는 성경을 가르치는 곳입니다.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성도는 모여서 성경 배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 예배당 또는 교회당이라면 이곳에서 어떤 정치나 사상의 논쟁을 하여서 모인다는 것보다 하나님을 중심하여 그분의 말씀을 배우고 찬양하는 곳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말씀을 한마디로 말을 한다면 교회는 하나님께서 불러낸 성별된 무리를 말합니다. 건물은 아니라 말입니다. 건물이 아님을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피 흘려 샀으니 땅 위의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다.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샬롬. 감사합니다.